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셨나요? 되게 다양할 텐데 본인이 돈 버는 것에 관심이 있다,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다 하면 구독한 유튜브 채널이 대동소이할 거예요. 왜냐하면 비즈니스 유튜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유튜버들 중에서도 어떤 유튜버는 4만 구독자, 어떤 유튜버는 10만 구독자, 어떤 유튜버는 100만 구독자, 이렇게 구독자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컨텐츠의 질에서 오는 것일까? 아니면 외모에서 오는 것일까? 외모에서 오면 저는 한 200만 정도 구독자가 돼야 되지 않나. 마이너스 200만. 악플러들 키보드에서 손 떼시고요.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차이를 만들겠지만 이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가 무엇인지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즈니스 유튜브이기 때문에 비즈니스 유튜버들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비즈니스 유튜버들은 보통 전문적인 컨텐츠를 가지고 나옵니다. 남들은 잘 알지 못하는 노하우를 하나씩 영상에서 풀면서 구독자를 모으는데 초반에 구독자 모으는 속도가 되게 빨라요. 구독자분들도 딱 한 영상만 보고도 와, 이게 도움이 되겠다 싶으면 구독을 쉽게 쉽게 눌러주시는데 이제 그렇게 노하우를 하나, 둘, 세 개 풀다 보면 결국엔 노하우가 다 소진이 돼요. 비즈니스 노하우라는 게 무한정 있지 않잖아요? 그 구독자들이 질문한 내용을 공부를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요. 그러면 기존의 구독자들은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내용이 점점 더 전문적으로 돼가요. 전문적으로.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 하면 기존에 있는 구독자 팬들은 더 더 양질의 정보를 얻기 때문에 더 충성스러운 구독자가 돼가는 반면에 신규 구독자들은 제목만 보고 뭐야 이거 전혀 이제 노관심인 거죠. 그래서 클릭을 안 해요. 근데 이게 문제가 점점 전문적인 내용을 만들어야 돼서 공은 더 들이는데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이게 되게 힘이 빠져요. 그러면 보통 유튜버들이 어떻게 움직이냐? 비슷한 맥락의 비즈니스 카테고리 중에 다른 카테고리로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제가 무역 관련 컨텐츠를 찍다가 구매대행 컨텐츠로 넘어온 거, 그리고 창업 다마고치님이 온라인 쇼핑몰 영상을 찍다가 비슷하지만 다른 카테고리인 아마존 판매에 대해 지금 컨텐츠를 찍고 있죠. 이렇게 되면 구독자 증가세는 더디고 계속 그냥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가 증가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런 비즈니스 유튜버들의 행보와 반대로 가신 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신사임당입니다. 신사임당님은 창업 다마고치라는 온라인 쇼핑몰 컨텐츠로 구독자를 모은 다음에 더 전문적인 컨텐츠로 가지 않고 오히려 더 상위 개념인 돈이라는 컨텐츠로 넘어갔어요. 인터뷰 형식으로 더 상위 카테고리인 돈과 관련된 컨텐츠들을 생산해내기 시작합니다. 뭐 주식, 부동산, 재테크, 네이버 애드포스트, 뭐 정말 다양하죠. 이렇게 더 전문적으로 가지 않고 더 상위 카테고리로 간 수부터 주식에 관심 있는 구독자들, 부동산에 관심 있는 구독자들, 재테크에 관심 있는 구독자들이 다 구독을 해요. 그러면서 아예 110만으로 뻥 튀었죠. 그렇게 되면 주식에 대한 콘텐츠가 나오면 주식과 관련된 구독자들이 보고, 쇼핑몰에 관련된 콘텐츠가 나오면 쇼핑몰에 관심 있는 구독자들이 보고, 그래서 이 신사임당님의 조회수를 보면 구독자 대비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 볼 수가 있어요. 평균. 자, 이렇게 같은 비즈니스 관련 컨텐츠라도 이 카테고리를 조금 더 상위 카테고리로 넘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유튜브에서는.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이 구독한 채널들을 한번 잘 보세요. 위탁 판매, 구매대행, 뭐 코스트코 구매대행 이런 컨텐츠를 위주로 찍는 유튜버들은 5만에서 10만이에요. 많아봤자. 그런데 그 상위 카테고리인 온라인 부업을 컨텐츠로 찍는 분들은 뭐 엔잡하던 허대리 같이 그분들은 보통 10만에서 20만까지 가요. 그리고 그 상위 카테고리인 더 대중적인 뭐 주식, 부동산 뭐 이런 카테고리 찍는 분들은 이제 30만이 넘어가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컨텐츠를 찍고 싶다고 하더라도 그것의 상위 카테고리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대중적인 관심이 있는 내용들로 처음에 구독자들을 모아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 사람들이 클릭을 하고 들어올 테니까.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몇 개를 더 찍어서 구독자들이 이 컨텐츠 보고 다른 추천 영상들도 몇 개 보면서 이제 구독을 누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전문적인 컨텐츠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구독자 모으는 데는. 근데 제가 했던 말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적이 있지 않나요? 지금은 활동을 안 하시는데 비즈니스 유튜버 중에 자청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영상 몇 개로 10몇만 찍으면서 표본 이론이라고 하면서 이 내용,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려주셨죠.
그분은 조금 더 이런 알고리즘에 빠르게 눈을 떠서 이걸 이용해서 구독자를 잘 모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아는 지식을 기반으로 노하우를 하나하나씩 풀면서 더 더 더 전문적으로 가서, 제가 신사임당님이랑 거의 같이 시작을 했는데 그분은 100만이고 저는 4만이죠. 이 컨텐츠의 차이라고 하기에는 제 컨텐츠가 되게 양질의 컨텐츠라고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조회수를 보면 더 전문적으로 찍을수록 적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구독자들이 그럼 많으면 좋은 거냐? 지금 제 채널에 남아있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완전히 저의 팬이고 정말 이 구매대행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에 관심이 진짜 많은 분들이라 타겟팅이 정말 잘 돼 있다고 보면 돼요, 제 채널은. 그래서 뭐 구독자가 많냐 적냐 그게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뭐 이것과는 별개로 저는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10만 구독자는 찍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계속 전문적으로 가는 걸 멈춰야 되고 조금 더 상위 카테고리의 컨텐츠를 찍어서 신규 유저들의 클릭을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전 영상 찍었던 게 구매대행 온라인 쇼핑몰도 아닌 온라인 부업이라는 한 단계 높은 컨텐츠 영상을 찍은 거예요. 바로 이건데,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바로 제 모든 영상 중에 조회수 증가율 2위가 됐습니다. 2위. 네, 별 내용도 없었죠. 근데 사람들이 많이 클릭해 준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냥 무작정 이제 시작하는 것보다 이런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공부하고 뛰어드는 게 성과를 내기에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유튜브는 사람 모으기에 정말 좋은 채널이에요. 추천 영상 때문에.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사람을 모으는 게 핵심입니다. 이런 알고리즘 잘 적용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의 팬들을, 여러분들의 구독자를 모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